확실히 이모 이게 좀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. <clears throat> 보스 장발 손으로 만지면서 키스하고 땡땡땡 하고 싶다. 검열됨. 아 그래? 나는 우리 벨트다 일단은 목욕탕에 데려가가지고 드럼통 안에다가 인삼이랑 이런저런 약재 다 넣어가지고 약재 목욕시켜주고 싶다. 어? 역시 우리 고양이들은 맛이 아유, 아 이쁘다니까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우리 양빨데이 가져볼까? 털 많잖아. 그거 다 싹 다 벗겨야지 그럼. <laughs> 국물 끓이려면 싹 다 벗겨야 된다고. 일단 미용부터 할까? 자, 우리 벨트당 어디가 어디가 일로 일로 일로. 고속도로 간다. 위.
보스 생방송 챙겨본 지 얼마 안 되어서 브이챗은 처음 보는데 진짜 꿀밤 마렵네요.
<laughs> 약오르지? 약오르지? 아? <laughs> 야, 저걸 보내냐? 와, 저런 소리 내는 게 대단하다. 왜요? 왜 대단해? 너도 촉각시트 한번 입고 저거 맞아봐. 진짜 저 소리가 난다니까? 보스 오늘 벨트단이 보스 무료에서 자게 해줄 수 있어? 한번 해볼까? 자, 자, 이쁘다. 아이고 이뻐. 우르르르 까꿍. 있다 있다. 있다 있다. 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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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아휴 힘들다. <laughs> 격렬한 운동도 아닌데 그냥 목이 말라. 애들아, 내가 물 진짜 야하게 먹는 거 해볼까? 자, 봐봐. 물을 마실 때 어떻게 하냐. 살짝살짝 흘려주는 소리를 내야 돼. 어때? 이게 바로 물을 마실 때 야한 소리를 내는 방법이란다? 뭘 마신 거야? 물 마시는 거.
브금 깔아줄 테니까 변신 포즈 해봐.
야, 저... <laughs> 냐류! 변신! 슝! 냐류! 변신 간다! 야! 이게 무슨 변신 부금이야! 알타랑이 정말 감사합니다! 나 이제 쉬고 싶어. 어. 아, 알타랑이! 어, 구독과 세 개! 감사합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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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
아, 아, 아 잠깐만.
냐류는 눈앞이 깜깜해졌다.
자, 잠꼬대 해줄게.
안돼, 보스 브이알챗 준비하는 데만 십육 분이 걸렸어. 한 시간만 채우자.
아, 십 분 동안 이러고 누워있으면 되나? 어,
일어나셔야 합니다. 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. 일어나세요.
일어나!
어서요.
보스 방송 자체가 좋아? 진짜? 거짓말 아니지? 진짜로 그렇게 좋아? 기대했냐, 하오자봐? 내가 말했지? 기대하지 마. 기대 같은 거 하지 마. 뭔가 의미를 모를 만한 자세를 해보기. 의미 모르는 자세. 내가 굿바이 선언에서 봤다고? 굿바이 선언 어떻게 하더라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? 아, 아닌데? 아, 모르겠다. 따따따라라라따따라라라 따라라라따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라딴단단다 따따따라라라따따라따따따. 아, 숨 막혀. 솔직히 한 시간 했잖아. 자, 그럼 얘들아, 나 피씨로 할게. 피씨로 할게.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.